일월 이십일 월요일입니다. 학부모님께 보내드릴 재롱잔치 사진을 분류합니다. 재롱잔치 한자 시험까지 끝나서 키즈카페 견학을 왔어요. 교실에서는 아이들한테 뛰지 않아요, 걸어다니세요 라고 이야기하는데 여기선 같이 신나게 뛰어놀 수 있어요. 점심으로 김밥 두 줄을 먹었어요. 이번 주 설 행사에서 전통놀이에 사용할 투호를 만들 거예요. 준비물은 꽃 모양으로 오려둔 펠트지와 폼포미입니다. 교사를 꿈꾸시는 분들이나 현직에 종사하시는 분들도 다 아시는 교구 만들 때 신경 써야 할 것 세 가지를 소개해 볼게요. 첫 번째, 견고성. 튼튼하게 만들지 않으면 금방 망가져요. 아이들은 선생님 생각대로만 놀지 않거든요. 최대한 튼튼하게. 두 번째, 심미성. 예뻐야 합니다. 아이들도 예쁜 걸 좋아해요. 예쁜 장난감은 더 손이 가겠죠? 세 번째, 안전성. 놀이하다가 다치지 않도록 마감 꼼꼼히. 재료의 종류나 크기도 잘 선정해요. 투호놀이 여섯 개 완성. 화살은 신문지를 돌돌 말아서 만들었어요. 일월 이십일일 화요일. 많이 춥네요. 풍돌이랑 인사하고 출근 준비를 합니다. 신났네요. 오늘 작업은 설 장식 및 포토존 만들기입니다. 현관의 설 장식으로 장승과 차례상을 만들어 놓았어요. 원 입구에 생활 주제나 계절에 맞게 꾸며 놓으면 원 분위기도 밝아 보이고 원에 방문하시는 손님들도 재미있어 하셔요. 설날 연하장 오천만 원 카드 만들기. 완성품에는 아이들 얼굴 사진을 붙여서 더 귀여웠어요. 일월 이십이일 수요일. 나무 액자 틀은 아이들이 하기도 쉽고 완성도도 높아서 좋아요. 오늘 작업은 설 선물 포장.
왜요?
학부모님들이 좋은 일로 도장 꽝꽝꽝 많이 찍으시라는 의미로 도장 케이스를 준비했어요.
안 해, 선생님.
전통놀이, 포토존, 선물 포장, 그리고 수업 준비까지 설행사 준비 끝! 행사 전 체력 보충을 합니다. 음, 대패 삼겹살을 시켰어요. 삼 인분입니다.
뭘 하는 거예요, 문자하고 로고가.
열심히 일하고 먹는 거라서 그런지 더 맛있었습니다. 충전 끝! 일월 이십삼일 목요일 설 행사. 명절 행사에는 아이들 교사도 한복을 입어요. 세배도 하고 떡국도 먹고 전통놀이도 하고. 설 행사 끝! 일월 이십사일 금요일 떡 만둣국으로 설 연휴 시작해요. 오늘의 할 일은 여러 가지 전 부치기입니다. 동태전을 부칩니다.
이쪽 먼저. 어, 이쪽 먼저. 엄마가
으스러지지 않게 조심조심 열심히 뒤집어요.
아직 안 익은 것 같은데?
다음은 꼬치전. 꼬치전은 먹음직스러운 색깔이 포인트예요. 노릇노릇하게 굽는 게 중요합니다. 더 열심히 뒤집어요. 마지막은 고구마전. 고구마 세 개로 만들어요. 소리만 들어도 맛있네요. 지글지글지글. 전부치기 세 시간 삼십 분 걸렸네요. 전부치기 끝! 저녁엔 고등학교 동창 모임에 참석을 했어요. 식사 후 가게 된 스크린 야구장. 스크린 야구장은 처음 가봤는데 타석에 제 이름도 나오고 신기했어요. 완전 신세계. 술도 마실 수 있고 재미는 있었는데 다음날 손이 너무 아팠네요. 일월 이십오일 금요일 설날, 부모님께 드릴 용돈과 카드. 이월 초에 해외여행을 가셔서 커플 래시가드를 선물로 드렸어요. 부모님께 세배도 드리고 온 가족이 모여서 윷놀이를 했어요. 가족들과 포천 동장군 축제에 왔어요. 놀이, 체험, 먹거리 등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어요. 요즘 날씨가 따뜻해서 겨울 축제장들이 힘들다고 하던데 동장군 축제장도 얼음 조각이 다 녹아 있었어요. 낚시터에는 아이들하고 어른들도 꽤 많았어요. 사람들이 제법 많이 잡더라고요. 다음은 얼음썰매장 전통 팽이치기. 두 가지 다 무료로 이용 가능했어요. 팽이치기는 생각보다 어려웠어요. 어, 자꾸 바닥을 치게 되더라고요. 그래도 재미있었어요. 다음은 얼음 썰매 타기.
어, 이거 생각보다 너무 재미있었어요. 어, 슝슝 썰매도 잘 미끄러지고 얼음판이 울퉁불퉁하지 않아서 제법 속도감이 났어요. 그리고 손에 든 꼬챙이로 코너링, 드리프트, 방향전환까지 가능해요. 어, 연습은 충분히 했으니 가족끼리 썰매 시합을 했어요. 저기 노란 조끼가 저희 어머니신데 썰매는 정말 오랜만에 타신다면서 썰매 타는 내내 정말 정말 즐거워하셨어요. 눈썰매장도 있었어요. 튜브 썰매랑 일반 눈썰매를 탈 수 있는데 이건 더 재밌었어요. 애들보다 어른이 더 많았어요. 설날 저녁은 돼지갈비. 집안 마당에서 숯불에 구워 먹었어요. 역시 갈비는 숯불에 구워 먹어야 해요. 어린이집 설 행사 준비로 바빴지만 가족과 함께 보내서 더 즐거웠던 한 주가 마무리되었네요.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